에? 오! 미친! <laughs> 구십육 개 시작하겠습니다. 얘는 최상급이구나. 얘는 확률이 그렇게 좋은 애가 아니네. 희귀를 많이 뽑는 거를 목표로. 똥손 느낌이 너무 오는데? 큰일 났는데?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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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나이스! 일단 하나. 그렇지! 그래도 떴다. 씨, 하나 떴다. 에? 오! 미친! <laughs> 아우, 됐다. <laughs> 아우, 됐다. 나도 깡뽕으로 뽑을 수 있는 사람이었다고. 내가 깡뽕으로 해냈다. 델, 델롬 대리였네. 델롬 대리였어. 내가 바로 델롬이었지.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설마 또 가는 건 아니지? <laughs> 오케이, 또 하나. 오, 얘 왜 바짝바짝바짝바짝 하고 있어. <laughs> 오케이, 영웅, 영웅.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미친, 또 나왔다! <laughs> 아, 그간에 똥손은 이제 잊어주십시오. 또 가는 줄 알았다, 진짜로. 그간의 똥손은 이제 이-, 오케이, 또 하나 더. <laughs> 설마 설마 했는데 또 올라간다. 무슨 나오면은 그냥, 그냥 영웅이네. 미쳤다! 뭐야? 뭐야? 뭐지야? 이거 맞아? 이거 맞냐고? 헐. 이거 맞냐고? 와, 미친. 내가 다 가져간다. 그간의 똥손은 잊어주십시오. 끝날 때까지 끝난 거 아니라고. 미친, 또 영웅이다. 미친. 미쳤다. 진짜 설마야. 이거 설마. 진짜 설마. 아, 아니네. 아, 아니네. 어, 네. 내가 더 무서웠다, 진짜. 자, 오늘 패키지 컨텐츠 봤습니다, 여러분. <laughs> 오늘 패키지 컨텐츠 까드릴게. 나 오늘 감 좋은 것 같아. <laughs> 입꼬리가 그냥 귀에 걸려버렸네.
<laughs> 마지막. 네, 마지막 끝났습니다. 이제 끝났고 코스튬 눌러서 일단 확정 대기해서 하나, 둘, 셋, 넷. 전설 둘에 영웅 다섯이고 전설 하나, 신규 영웅 셋. 여기서 나올 확률 에레이아, 카르마틴, 에일라. 깡뽑에서밖에 안 나오는 거 도전 좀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신규 영웅 세 마리 뽑아야 되거든 지금. 신규 영웅까지 나오면은 진짜 십만 갈 수 있어. 오늘 십만 찍는 거 보여드릴 수 있어. 여기까지 하고 신규 뽑기 구만. 오케이. 그렇지, 그렇지, 좋아. 미친, 뭐야? 본주형! <laughs> 본주형, 나 또 전설 뽑았다. 어? 미친! 전설! 전설 신규! 전설 신규! 진짜 개미쳤다! <laughs> 전설 신규 뽑았다! 아, 영웅 신규 나오니까 전설 신규 나왔다. 와! 아, 영웅도 마무리하자, 형들. 미쳤다. 진짜 무조건 십만이다. 전섭 최초 십만 투력 갑니다, 여러분. 그렇지, 간다. 그렇지, 영웅 떴고 이제 가자, 가자. 신규 영웅 가자. 신규만 돼. 신규면 돼. 신규. 오, 네레이야. 신규 떴다. 신규 하나 떴다. 이제 두 개 남았다. 신규 두 개 남았다. 이렇게 안 나오고. 자, 일단은 여기까지 하고, 자, 코스튬 들어가서, 자, 신규 두 개. 네레이아부터 눌러볼게요. 구만 팔천팔백이십팔, 구만 팔천팔백칠십일, 구만 팔천팔백칠십일, 구만 구천 찍자. 구만 구천! 우와! 구만 구천백십팔! <laughs> 구만 구천백십팔. 와, 진짜 미쳤다. 와. 근피감이, 와, 와. 이제 얘가, 얘가 찐이다. 자, 많이 안 바란다. 진짜 두 칸, 두 칸만 뜨자. 두 칸, 두 칸. 가자! 두 칸! 가는 거야! 아씨, 한 칸. 아, 이러면 안 돼. 제발, 한 번만 더. 자, 두 칸, 세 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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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칸, 세 칸. 나이스, 두 칸. 구만 구천오백. 구만 구천오백. 세공, 세공. 십만 가자.
십만, 여러분! 십만 됐다, 십만! 십만 투력이다. <laughs> 십만 투력이다. 이제. <laughs> 우와, 십만 원!
찢었다.
감사합니다. 지렸다. 진짜 지렸다.